보지 말고 가만히 있어요. 보혈을 지나 한번 찬송해 볼까요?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오늘서부터 사, 아, 대강절 Advent 시즌이 시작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대강절은 교회적으로 보게 되면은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을 기대하라 라고 하는 거죠. Advent라고 하는 말의 뜻을 언젠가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앞에 에이디라고 하는 말은 toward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땅을 향하여, 여러분을 향하여 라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Vent라고 하는 말은 explore입니다. 이 여기에 vent가 있지 않습니까? 그 vent를 통하여서 바람과 시원한 것이 explore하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을 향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폭발한다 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Advent 시즌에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기대하면서 나가는 거죠. 우리를 향한 폭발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하면서 나가는 거죠. 근데 또 하나 재미난 것은 church calendar, 이 lectionary를 보게 되었을 때 이 Advent 시즌이 뭐냐고 하면은 이천십팔 년도의 첫날이라고 하는 것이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주보를 볼 때마다 늘 기억날 거예요. 무슨절 첫째 주일, 무슨 성령 강림 뭐 둘째 주일, 사순절 둘째 주일 하면서 이러한 교회 달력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달력이 필요한 것처럼 신앙의 달력 가운데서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첫날이 이천십팔 년의 첫날이 바로 오늘서부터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서부터, 여러분으로부터 살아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이 분명히 알 겁니다. 주님과 함께라고 하는 거죠. 땅으로 사람으로 내려오게 되었던 폭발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우리가 시작하고 출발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마음 가운데서 성만찬에 임하는 우리 청년들 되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이 성만찬에 이 포도주는 갈릴리 가나에서 왔습니다. 어, 박선주 집사님이 한 달 전에 저 성지순례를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영광교회 교인들하고 서른네 분하고 이렇게 갔다 오면서 목사님 우리 교회를 위해서 제가 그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던 곳에서 팔게 되었던 이 포도주를 갖고 왔습니다 라고 하시면서 그래서 오늘 성만찬에 함께 쓰고자 합니다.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랑을 우리 안에 담으면서 그 안에서 새로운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빵과 포도주를 성별하여 주셔서 주님의 살과 피로서 우리를 능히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기에 부족함이 없는 귀한 실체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이것을 받고 먹는 저희들도 새롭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구별된 사랑 가운데서 새로워지고 온전해지는 약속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떡을 나누며 말씀하십니다. 받아 먹으라, 너희를 위한 나의 몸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아낌없이 내어주시게 되었던 주의 몸입니다. 식후에 잔을 높이 드시고 제자들에게 나눠주시며 말씀하십니다. 받아 마시라, 너희를 위한 나의 피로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흘리시게 되었던 주님의 피입니다.
당신을 지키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하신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당신을 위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당신을 권하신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당신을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우리 이 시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잠시 합심하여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법칙은 은혜가 먼저라고 하는 거죠. 오늘 스가랴가 백성들에게 위로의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살피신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강한 공격과 대적들 가운데서 물리칠 수 있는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통하여서 힘을 얻은 다음에 성전을 지어라 라고 하면서 그 사명과 본분을 확연시켜 주는 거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내게도 그와 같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게도 그와 같은 살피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쉼과 위로를 얻게 하옵소서. 내게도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용기를 얻게 하셔서 하나님의 살피시는 사랑과 은혜 가운데서 위로와 평화를 얻고, 나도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학교에 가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사람과의 만남 속에서 해야 될 모든 일들 잘 이뤄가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와 같은 사명과 본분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희들을 먼저 지켜주옵소서. 우리 합심하여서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합심하여 기도하고, 제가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고 축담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